안녕하세요. 에스푸아TV 카나입니다. 자, 오늘 카나투어 4탄 미니스톱 편을 준비했습니다. 와인이 가장 많은 곳을 지금 선정해서 이 미니스톱을 왔고요. 와인의 우선순위를 매겨드리겠습니다. 자, 한번 이제 가볼까요? 한 8가지 종류가 있고 나머지는 다 똑같은 종류입니다. 맨 위에 올려놓은 6가지와 저 밑에 있는 3가지를 좀 정리를 해서 8가지의 와인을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순위를 매기기 전에 한번 와인에 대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여기 옐로우테일 시라즈 유명하죠. 호주 와인이면서 호주에는 시라가 유명합니다. 자, 여기 밑에 보면 까베르네 소비뇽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제 취향은 시라즈가 맛있다고 생각합니다. 개가 짖네요. <laughs> 양해해주세요. 자, 그래서 시라즈는 독특한 향과 spicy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까쇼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시라즈 좀 독특한 맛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15,800원에 지금 팔고 있네요. 여기에 보면 얄리 와인이 있어요. 얄리 와인은 칠레 와인이에요. 까버네 소비뇽으로 팔고 있고 body감이 굉장히 좋은 와인이라고 우리가 알려져 있어요. 근데 생각보다 마시다 보면요, 되게 호불호가 좀 갈리는 편이에요. 어떤 분들은 밸런스가 굉장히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신 분들은 그냥 너무 가볍다. 그러니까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얄리가 좀 가벼운 느낌이 나실 거고, 아니, 무난하게 와인을 그냥 즐기고 싶으신 분은 얄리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8,900원에 지금 팔고 있고요. 좀 와인을 처음 드셔보시거나 아니면 강한 맛이 싫다 하시는 분은 얄리를 좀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맨날 소개해드리죠. 어디 편의점에 가나 다 있어요. 까시에로 델 디아블로, 믿고 먹는 와인입니다. 빌라 엠 비앙코. 이 비앙코는요, sparkling 화이트 와인이에요. 달달하고 굉장히 맛있는 와인입니다. 그래서 연인들과 분위기를 잡을 때 좀 추천해드리는 와인입니다. 39,000원이에요. 빌라엠은 화이트가 유명해요. 그 화이트 자체가 조금 비싸게 나오기 때문에, 하지만 가성비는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 다음에 제네시스. 이 제네시스 와인은 좀 추천해드리지 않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여기 메독, 노블 메독, 프랑스 보르도 지역에서 재배되는 까버네 소비뇽이랑 멜롯이랑 섞어서 보통 blending을 돼서 많이 팝니다. 22,000원입니다. 가성비상 좀 괜찮고요. 고기랑 치즈, 좀 자극적인 음식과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술을 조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노블 메독을 제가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밑에 로체 마젯입니다. 저는 이 와인 두 개를 굉장히 추천해 드릴게요. 로체 마젯은 body감도 굉장히 좋고요. 밸런스 굉장히 좋은 와인이에요. 이것도 둘 다 프랑스 와인이거든요. 까버네 소비뇽, 이거는 샤도네이. 둘 다 굉장히 맛있는 와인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렇게 로체 마젯은요, 아로마 향이 나고 은은한 풀향이 나면서 상큼하게 마실 수 있는 와인입니다. 산도도 조금 있는 편이고요. 해산물과 드실 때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까버네 소비뇽 이 로체 마젯은요, 부드럽고 바디감도 뛰어나고 목넘김도 굉장히 좋고 호불호를 갈리지 않은 와인 중에 하나죠. 여기에서는 둘 다 2만원이거든요. 좀 가격대가 나가지만 여기서는 좀 가성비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에밀리아나 Late Harvest라고 써있는데요. 칠레산 와인인데 아이스 와인입니다. Late Harvest라는 뜻은 늦게 수확을 한다는 뜻인데요. 당도가 올라올 때까지 기다렸다가 늦게 수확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와인은 그렇게 단맛이 많이 나지도 않고 또 그리고 산미가 그렇게 또 많은 편은 아니에요. 가격은 한 18,600원 정도 되는데 가격 대비 살짝 아쉬움이 많은 와인입니다. 이 와인을 만약 드실 거면 디저트와 함께 드시는 걸 권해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시원하게 해서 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우선순위를 한번 정해볼까요? 가장 우선순위에서는 까시에르 델 디아블로, 그 다음에 옐로테일 시라즈를 제가 우선으로 가장 꼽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추천해드리는 와인은 로제 까버네 쇼비뇽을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메독, 노블 메독 한번 드셔보시면 좀 깊은 맛을 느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얄리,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 순으로 봤을 땐 솔직히 가장 맛있는 건 빌라엠입니다. 아, 얘를 빼놨네요. 얘는 진짜 맛이 없으니까 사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거 당연히 화이트 와인 둘 중에는 안주에 따라 달라집니다. 얘는 해산물과 드실 땐 마제를 선택하시고, 그 다음에 디저트와 함께 드시겠다 하면 에밀리아나를 추천해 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평을 마치겠고요. 자, 다음 편에서 봐요. 뿅!